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이십 장입니다. 이십오 절부터 삼십 절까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함부로 이 물건은 거룩하다 하여 서원하고 그 후에 살피면 그것이 그 사람에게 덫이 되느니라. 지혜로운 왕은 악인들을 키질하며 타작하는 바퀴를 그들 위에 굴리느니라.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라. 사람의 깊은 속을 살피느니라. 왕은 인자와 진리로 스스로 보호하고 그의 왕위도 인자함으로 말미암아 견고하니라. 젊은 자의 영화는 그의 힘이요 늙은 자의 아름다움은 백발이니라. 상하게 때리는 것이 악을 없이 하나니 매는 사람 속에 깊이 들어가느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게 도우시고 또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대로 믿고 따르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십오 절에 보니까 함부로 이 물건은 거룩하다 하여 서원하고 그 후에 살피면 그것이 그 사람에게 덫이 되느니라 그랬어요. 이 말씀은 하나님께 이것을 바치겠다고 서원했다가 나중에 후회하고 서원을 지키지 않게 되면 그것이 덫, 즉 하나님으로부터 어, 형벌을 받는 죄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 무엇이 이렇게 엄격한가, 이렇게까지 조심을 해야 되는가, 나중에 그렇게 후회도 할 수 있는 것이고 취소도 할 수 있는 것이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는데, 이러한 생각을 가지는 만큼 우리 인간들이 그만큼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있다라는 증거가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이제 우습게 생각하니까 그렇게 하나님을 향해서 함부로 말을 하고 또 함부로 취소를 하는 거죠. 인간은 존귀한 존재입니다. 세상보다도 귀한 존재예요. 이렇게 귀한 존재가 경솔하게 행하고 하나님을 대할 때 경외하지 않고 함부로 대하는 것은 형벌받아 마땅한 죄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는 매사에 진실돼야 하고 성실해야 합니다. 이것이 인간의 마땅한 삶의 태도죠. 신문 방송에서 하도 진중하지 못한 삶이 전해지고 막 살아도 된다라는 그러한 음, 생각이 전해지고, 또 그리스도인도 그렇게 어, 그러한 영향으로 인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이제 우습게 생각을 하고 자신의 삶에 대해서 이랬다 저랬다 해도 되는 것처럼 어, 여기, 여기는 그러한 일들이 있는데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에 살지라도 세속에 물들지 말아야 됩니다. 항상 하나님께서 성경에서 알려주는 대로 믿고 살아가야 돼요. 이것이 우리들의 본분입니다. 사람을 대할 때에도 하나님을 대할 때에도 진실하고 신중하고 성실하게 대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에 지혜로운 왕은 악인들을 키질하며 타작하는 바퀴를 그들 위에 굴리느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왕을 세우신 목적은 악인들을 형벌하고 선을 행하는 자들에게 상을 주어서 세상에 공의를 세우는 것이죠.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알고 행하는 자는 진정 지혜로운 왕이죠. 그래서 악인들을 키질한다, 타작하는 바퀴를 그들 위에 굴린다라는 것은 악인들에게 그 마땅히 그들에게 그들이 받아야 될 형벌을 내리는 그러한 의미인 것입니다. 이십칠 절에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라 사람의 깊은 속을 살피느니라 그랬어요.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다 라는 것은 죄로 부패되어 죽었던 영혼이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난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거듭난 영혼은 등불과 같아요. 하나님과 하나님의 진리를 증거하죠. 악한 사탄 마귀와 그 궤계를 분별합니다. 사람의 마음속에 깊이 숨어있는 죄를 발견하고 그 죄를 드러낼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아니까 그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으로 자신을 살피는 거죠. 다른 사람의 성경 말씀으로 다른 사람의 그 중심을 살피는 거예요. 성경 말씀과 같은지 아닌지 그 기준으로 자신과 다른 사람을 살피는 거죠. 그래서 거듭난 영혼은 진정 등불이 되는 것입니다. 거듭난 영혼, 다른 말로 그리스도인 된 자들은 자신이 얼마나 존귀한 은혜를 받았는지, 얼마나 참 위대한 존재가 되었는지를 분명히 깨달아 알고 감사하고 기뻐하고 또 하나님이 알려주신 대로 믿고 따라야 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성경 말씀을 믿고 따르는 이것이 얼마나 세상에 <coughs> 등불이고 소금으로서의 역할을 하는지 분명히 우리가 깨달아 알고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열심으로 그리스도인으로서 성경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이십팔 절에 왕은 진리로 스스로 보호하고 그의 왕위도 인자함으로 말미암아 견고하니라 그랬어요. 왕에게 필요한 것은 인자함과 진리, 옳음이죠.
그래야 국민들이 이제 좌우로 흔들리지 않고 올바르게 서서 걸어가게 됩니다. 왕이 포악하고 또 거짓에 치우쳐 있으면 국민들이 옳은 길로 가지 못하죠. 포악한 왕을 두려워해서 이제 또 거짓말을 하니까 그 앞에서 어, 국민들도 거짓말을 하게 되고 또 이제 포악을 보고 포악을 어, 보고 따르게 되는 거죠. 결국은 이러한 왕의 잘못, 국민들을 잘못되게 만들고 또한 자신도 결국은 위태하게 만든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생각하고 말하고 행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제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 옳은 것은 옳다, 그른 것은 그르다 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나를 가장 복되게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명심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항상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되고, 통치자들이 이러한 어, 은혜가 있어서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통치하도록 그렇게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이십구 절에 젊은 자의 영화는 그의 힘이요 늙은 자의 아름다움은 백발이니라 그랬어요. 힘 있는 젊은 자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죠. 힘이 있을 때 하나님이 맡겨주신 모든 일을 잘 감당해야 됩니다. 교회의 일, 가정의 일, 직장의 일, 모든 일을 열심히 감사함으로 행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그 젊은 때는 하나님이 주신 큰 은혜의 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젊은 자들만 하나님의 복을 받는 것이냐, 힘없는 늙은 자는 비참한 것이냐, 결코 그렇지 않죠. 오랜 인생을 살면서 얻은 지혜는 젊은 자, 힘 있는 젊은 자가 결코 얻을 수 없는 귀한 보물입니다. 그래서 늙은 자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오고 또 그 뜻을 따라 살았을 때에 얼마나 복된지를 확인을 하는 그러한 그 귀한 지혜를 얻게 되는 거죠. 중요한 것은 각자 각자가 처한 상황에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뻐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젊을 때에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의지하고 또 늙을 때에 하나님의 그 은혜를 확인했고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와 능력을 확인했으니 더욱 그 말씀을 잘 따라 살아가야 되고 또 그 말씀을 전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삼십 절에 상하게 때리는 것이 악을 없이 하나니 매는 사람 속에 깊이 들어가느니라 그랬어요. 고난 당하는 것이 우리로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고 죄를 미워하게 하고 멀리하게 하죠. 어, 범죄한 자에게 합당한 징계를 해서 그를 어렵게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이제 징계를 받은 그는 죄를 미워하고 멀리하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복된 자가 되는 거죠. 여러분, 죄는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사랑하는 자녀를 살리고자 한다면, 또 자, 우리 자신이 올바르게 복되게 살아가고자 한다면 단호하게 죄를 끊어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도 범죄한 것이 분명하게 드러났을 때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교회법의 절차에 근거해서 권징이 행해져야 돼요. 그래야 그 범죄한 사람을 살리고 또 교회를 어, 교회의 다른 성도들이 죄로 오염되고 부패되지 않고 교회의 성도들을 살리는 그러한 이제 은혜가 있게 되는 거죠. 항상 죄에 대해서는 우리가 아주 단호해야 됩니다. 어, 그리고 항상 우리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이 진정 복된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감사함으로 열심으로 그리스도인으로서 힘있게 즐거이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성도가 되었는데 죄를 미워하고 하나님의 진리를 따라서 살아가는 자들이 되었는데 이 일이 얼마나 복된 것인지 분명하게 깨달아 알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살아가게 도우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스도인 된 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